질질 끌지 않고 말하자면 일단 시즌 이십오는 내일 나온다. 그럼 스포나 보러 가자. 한 번째 스포일러다. 싹 다 불타고 뒤져있는 모습이다. 딱히 볼 건 없다. 어차피 여러분들도 삼, 사 번째 스포일러를 기다리고 있을 거고. 두 번째 스포일러다. 일단 손을 보면 메카손인 모습인데 연구원 메카손은 아니고 누군지 잘 모르겠다만 대부분의 애들이 검은 장갑을 끼고 다니는 걸 생각하면 저 시점의 캐릭터는 메카손을 보유한 특수한 개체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리고 오른쪽 위를 보면 투명화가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여기서 레코딩 에러가 안 떠있다. 즉 시크릿 에이전트가 자신의 존재를 숨기지 않았다는 것, 럭키 카메라맨 때문에 자신의 존재가 발각돼서 숨기지 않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직접적으로 참전하기로 결정하여서 숨기지 않는 건지 알 수 없지만 앞에 의자가 있는 걸 보면 확실히 연관이 있다. 만약 직접적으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어서 참전하기로 한 거면 조만간 타카와 함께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화면을 보면 뭐가 터진 모습인데 이건 이따 말하고 하이라이트로 넘어가자. 세 번째로 지맨 토일렛의 모습이다. 벌써 몸 불타고 빨간색 스파크 튀고 난리난 모습인데 여기서 궁금증 하나가 생길 거다. 저거너트는 캐논이 없는데 어떻게 지맨 몸에서 빨간색 스파크가 튀는 거지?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. 저거너트의 능력이거나 혹은 빨간색의 에너지를 가진 또 다른 귀족 간부 개체가 참전하였거나. 하지만 현 상황에서 또 다른 간부 개체까지 등장해버리면 희망이 아예 없어지기 때문에 전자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그리고 지맨의 얼굴 사진이 평온한 것으로 보아서 아직까진 위험하진 않은 듯하다. 네 번째로 저거너트 사진인데 검은 연기가 존나 많은 것으로 보아서 일대 제대로 쳐맞았나 보다. 아래를 보면 바로 땅이어서 쳐맞고 땅에 일 번 박혔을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저거너트의 포즈를 보면 근접전으로 쳐맞았다기보단 원거리에서 쳐맞은 것 같다. 왜? 근접에서 쳐맞았는데 저닥으로 포즈 취하고 있으면 그대로 얼굴에 주먹 일대 더 날라온다. 어쨌든 이번째 스포일러에서의 스파크는 저거너트가 추락할 때 생긴 거 아닌가 싶다. 근데 저거너트 이 새끼 부상이 한 개도 안 생겼네.